제가 봉독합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짐승들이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오늘 시 역시 어제에 이어서 참으로 슬픈 노래입니다. 나라가 영적으로도 그렇고 육적으로도 쇠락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회복의 은총을 청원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신들이 회복해야 될 두 가지 이유를 들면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들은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양이라는 거예요. 둘째는 농부이신 하나님이 보살피는 포도원이라는 것입니다. 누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자가 양을 버리고 포도원의 가지를 잘라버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들의 목자요 농부이시기 때문에 이대로 두지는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자가 어떻게 양떼들을 오래 방치할 수 있겠는가? 농부가 자신, 당신의 포도원을 그렇게 들짐승들이 와서 해치도록 내버려 두겠는가? 그러면서 선한 목자요 농부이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참 뻔뻔하죠. 하나님을 대적할 때는 언제고 지금은 자신들이 주님의 양떼이며 포도나무임을 주장하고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이들은 지금 눈 가리고 야옹하는 게 아닙니다. 자신들에게 하나님은 누구이고 자신들은 누구인지를 분명히 드러내고 있어요. 이 같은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고 저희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농부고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서 심겨신 포도나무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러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주님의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를 좀 회복시켜 주옵소서라고 탄원하는 것이죠. 이 시의 역사적 배경은요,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패망했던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이 믿음의 사람이 삼 절과 칠 절과 십구 절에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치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마치 찬송가 후렴구처럼 계속 이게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시인은 여기서 하나님을 자신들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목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세요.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알기는 정말 잘 알아요. 이 이름은 이스라엘이 역사를 통하여 체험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누구죠? 다윗이죠. 그가 쓴 시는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보죠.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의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게 바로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스라엘의 후손들 중에 다윗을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오늘을 살고 있는 사람들도 다윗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부른다면 이미 끝난 거예요. 나의 삶은 목자이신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이니까 끝난 거죠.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기만 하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다른 무엇이 필요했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 우여곡절에 험난한 세월들을 보내고 나니 딱 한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다. 무엇이 있어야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목자이시기만 하면, 이 말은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고 나는 주님의 양이라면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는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또한 나를 떠나지 아니하기 때문이니까 중요한 건 뭘 보라는 겁니까? 멀어진 관계가 회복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목자의 곁을 떠난 양들아 돌아오라 이런 것이고요. 농부의 손에 맡겨져서 심겨진 나무들아 돌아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성실하시니 양떼를 주야로부터 주야로 맹수로부터 지킬 것이고, 하나님은 자비로우시니 양떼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은 능력이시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부터 인도하여 주실 것이 분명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믿음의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목자로 부르면서 위기에 처해 있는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었던 거죠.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의 개인적인 노래가 아닙니다. 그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야기하는 고백하는 신앙 고백이 되게 되었습니다. 빛 하나 없는 캄캄한 거를, 길을 걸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때 저 멀리 보이는 아주 희미한 불빛 하나만 보여도 그 빛을 향해서 가게 됩니다. 빛이 무엇인가요? 빛이 이렇게 길이 돼요. 그리고 진리가 됩니다. 그리고 생명이 됩니다. 아무것도 없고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저 멀리 보이는 희미한 불빛 하나 의지하고 그쪽으로 가게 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직감해요. 거기에 생명이 있다. 거기에 삶이 있다. 누군가가 나를 도와줄 자가 있다. 그래서 길은 빛입니다. 빛은 길입니다. 빛은 진리고요. 빛은 생명인데, 빛은 창조주 하나님의 임재를 가리키고 생명의 임재를 가리킨다는 것을 요한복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한번 살펴보죠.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 빛이 무엇이라고요? 십 절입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창조물이 창조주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빛이 없는 어두움 가운데 있다는 것인데 그 어두움이 스스로가 빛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빛을 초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나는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스스로 자기가 빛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에서 온 것이 아니라 자신은 어두움이다. 어두움을 거치기를 원하는, 걷어지기를 원하는 죄인들을 위해서 왔다는 고백이죠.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드려진 어두움은 어떻게 하면 이렇게 거두어질 수 있을까요? 빛이 우리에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빛을 발산하지 못합니다. 그냥 한 반사하는 정도가 돼요. 우리는 빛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빛이 우리 안에 내재돼 있으면 우리는 선을 향하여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빛으로 인도하신 그분의 인도하심을 늘 따라갈 테니까. 그런데 이것을 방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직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의 죄성이 온전히 거쳐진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마 느끼실걸요. 기도하고 묵상 중에는 괜찮다가도 금방 우리의 죄성이 불일 듯 일어나는 것을 아실 겁니다. 갑자기 두려움이 몰려오기도 하고 나태해지기도 하고 게을러지기도 하고 점점점 이것과 멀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매일 묵상, 매일 은혜, 매일 소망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아우 또 그냥 머리에 스트레스 받죠. 그걸 매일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냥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밥 먹듯이 호흡하시듯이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물속에서 숨을 참고 들어가면 얼마나 견딜 수 있습니까? 그냥 바로 물 밖으로 나와서 헉헉거리면서 호흡을 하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저의 영적인 민감함 이렇게 될 수 있기를 바라요. 못 견뎌요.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속에서 나와서 호흡을 하듯이 그렇게 주님 앞에서의 호흡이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매일 묵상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으니까, 내 마음이 요동치니까 하나님의 꼴을, 그 말씀을 먹는 시간입니다. 아, 우리는 밥도 세 번이나 먹는데 귀찮아도 먹어야 되는데 살려고 먹듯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우리의 영이 깨어서 그렇게 호흡이 열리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호흡이 멈추고 보니까 어둠의 그림자가 깊이 드리워지고 보니까 믿음의 사람이 먼저 앞장서서 구원을 하나님께 소망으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의 사람은 그 빛을 자신들에게 비춰달라고 강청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목자로 혹은 왕으로 표현한 후에 또다시 농부로 묘사하고 있어요. 팔 절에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었나니다. 자, 어떤 배경이 어떤 어느 때입니까? 모세의 출애굽하는 과정이죠. 그리고 그들을 가나안 땅에 놓기 위해서 가나안 민족을 쫓아냈단 말이에요. 이러면 정말 안 되잖아요. 잘 살고 있는데 그들을 쫓아내다니. 그런데 무엇 때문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가나안 땅에 죄가 흥왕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물리치고 거기에다가 심는 포도나무가 된 거예요. 그런데 어찌 너희가 가나안 백성들처럼 또 죄에 빠져 있느냐 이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몰아냈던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동일합니다. 가나안 사람이나 이스라엘 백성이나 죄가 흥왕하면 이런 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똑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뻔뻔스럽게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양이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심겨놓은 포도나무이잖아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은 선한 목자시고 선한 농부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용서하여 주소서 하면서 오늘 마지막 십구 절에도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오늘 시인은 이렇게 끝을 맺고 있어요. 이 말씀이 무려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늘 시의 주제라고 할 수 있죠. 우리를 돌이켜 주소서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라는 것이고요. 그런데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나요? 누구에게 간구하고 있나요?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지금 누구에게 말하고 있나요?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누구에게 구하고 있나요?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이러면 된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구하고 있죠. 여러분이 만약 이것을 믿는다면 여러분도 하나님께 구하게 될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구원의 은총입니다. 이미 구원받은 것이죠. 구원은 누구에게 있나요? 나에게 있나요? 빛이요 생명이신 하나님께 있나요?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와보니까 그렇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엉뚱한 곳에 가서 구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워낙 답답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게로 와서 구해보라고. 나는 생명이라고. 내게서 와서 찾아보라고. 찾으면 발견하게 되고 구하면 얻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 가서 지금 구하고 있느냐고. 누구든지 내게로 와서 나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죠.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면 이미 끝난 거예요. 이름을 불렀다고 하는 건 듣겠다는 이야기고, 말씀하셔서 내게 그 생명의 은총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어둠 가운데 있는 나를 불쌍히 여기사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음성을 듣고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빛이신 주님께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제가 보증할게요. 분명 생명의 빛으로 여러분을 인도할 것입니다. 오늘 또 빛이 되신 그분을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보죠. 이렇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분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고 이것을 우리의 지인들에게, 그토록 사랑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환우들에게 퍼져나갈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도 우리 각자의 기도에 앞서서 함께 중보적 기도를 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누군가를 위하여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